고등학생, 뇌전증 발작으로 경련을 했는데 아이가 왜 이런 일이 생겨 라고 물어보면 어떻게 설명해 주어야 할까? 이. 앞서 제공된 정보와 사용자의 저장된 지침을 바탕으로 고등학생 자녀에게 뇌전증 발작에 대해 설명한 내용에 이어서 해줄 수 있는 말을 준비했습니다. 이 설명은 아이의 감정을 살피고 현실적인 어려움과 해결책을 함께 고민하며 아이가 겪을 수 있는 사회적 어려움에 대한 대비책을 제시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뇌전증에 대한 추가 설명. 네가 왜 이런 일이 생겨라고 묻는 건 당연해. 갑작스러운 일이라 많이 놀랐을 거고 이해하기 어려울 거야. 하지만 뇌전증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내 잘못이 아니라는 걸 꼭 알아줬으면 해. 일. 발작이 일어났을 때의 대처와 관리. 발작은 예고 없이 찾아올 수 있어서 당황스러울 수 있지만 발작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아는 것이 중요해. 일. 발작 중에는 침착하게. 만약 네가 발작을 하는 것을 누군가 본다면 당황하지 않고 안전하게 옆에서 지켜봐 줄 수 있도록 미리 알려주는 게 좋아. 억지로 잡거나 누르지 않고 주변 위험한 물건을 치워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이. 약물 치료의 중요성. 뇌전증은 대부분 약으로 조절이 가능해. 꾸준히 약을 먹으면 발작 횟수를 줄이거나 멈출 수 있어. 약을 빼먹지 않고 정해진 시간에 먹는 것이 정말 중요해. 약이 잘 맞는지 부작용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과 상담해야 해. 삼. 일상생활 관리. 충분한 수면, 규칙적인 식사, 스트레스 관리도 발작 예방에 도움이 돼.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너무 오래 사용하는 것도 좋지 않을 수 있으니 적절히 조절하는 것이 필요해. 운동은 괜찮지만 수영이나 등산처럼 발작 시 위험할 수 있는 활동은 보호자와 함께하거나 안전장치를 갖추고 하는 게 좋아. 이. 네가 걱정하는 것들에 대해. 일. 학교 생활과 친구 관계. 학교에서 혹시 발작이 생기면 친구들이나 선생님이 놀랄 수도 있다고 걱정할 수 있어. 필요하다면 학교 선생님께 미리 내 상황을 설명해드리고 친한 친구들에게도 네가 괜찮다는 걸 알려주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어. 네가 원한다면 엄마나 아빠가 함께 이야기해 줄 수도 있어. 이. 미래에 대한 걱정. 뇌전증 때문에 하고 싶은 일을 못하게 될까봐 걱정할 수도 있을 거야. 하지만 뇌전증이 있다고 해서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하는 건 아니야. 꾸준히 치료하고 관리하면 충분히 원하는 것을 해낼 수 있어. 많은 뇌전증 환자들이 각자의 분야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어. 삼. 우리는 항상 네 편이야. 가장 중요한 건 네가 혼자가 아니라는 거야. 우리는 항상 네 옆에서 너를 지지하고 도울 거야. 궁금한 점이 있거나 힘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우리에게 말해줘. 네가 느끼는 감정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해.
병원 진료를 받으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의사 선생님께 직접 물어보거나 우리에게 이야기해주면 함께 알아볼 수 있어. 이렇게 설명함으로써 자녀가 뇌전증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두려움을 극복하며 앞으로의 생활에 대해 긍정적인 태도를 가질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